더클래스 효성 2021 최우수 지점으로 선정된 네 분의 지점장님들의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2019년부터 천안지점의 지점장을 맡게 된 성준용 지점장입니다. 더클래스 효성 천안전시장은 원스톱 토탈 서비스가 가능한 메르세데스 벤츠 전시장으로 한 곳에서 신차 상담, 서비스, 중고차 판매까지 가능한 지점입니다. 고객 중심의 지점으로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더클래스 효성 천안지점 전 직원의 노력의 결과이며 각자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업무를 성실히 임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천안지점을 편안하게 방문하셔서 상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지역적인 특색, 서비스 모두 함께 경험하실 수 있는 자리오니 편안하게 방문하셔서 서비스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더클래스 효성 천안서비스센터 박영찬 지점장입니다. 더클래스 효성 천안서비스센터는 기본 차량 점검부터 사고차 수리까지 고객님이 필요로 하는 정비를 신속 정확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 지역 유일한 메르세데스 벤츠 서비스 공식 센터로서 고객님들의 시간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천안 서비스센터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공인 정비사들의 우수한 실력도 노하우지만 고객님이 필요로 하는 정비를 신속 정확하게 작업하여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것이 노하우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클래스 효성 용인 수지점을 맡고 있는 김대헌입니다. 2017년도부터 더클래스 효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시장은 최첨단 디지털 컨셉인 마 2020이 적용되어 있어서 1층에는 초대형 비디오 월을 통해서 직관적인 관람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상담룸에는 디지털 미디어 기능을 이용해서 꼭 전시장에 있는 것과 같은 자유로운 관람이 가능하십니다. 저희를 성원해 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작년에 저희 더클래스 효성에서 용인수지 전시장이 최우수 지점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더 열심히 정진해서 기대에 더 뛰어넘는 그런 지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클래스 효성 용인수지 서브센터 조칠현 지점장입니다. 저희 더클래스 효성 용인수지 서브센터는 수지 및 광교 지역 고객들의 접근이 용이하고 경부, 영동, 용인 서울 고속도로와 인접한 위치에 있습니다. 서비스업이 고객의 만족을 위해 있지만 고객을 만족시키는 사람은 팀원들이기에 팀원들의 만족도가 선행되어야 고객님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원들의 서비스센터 업무 생활에 만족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상 더클래스 효성 용인수지 서브센터 조칠현 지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우수 지점으로 선정되신 지점장 4분을 만나보았습니다. 보다 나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더클래스 효성이 되겠습니다.